병원비 때문에 가족과 갈등이 생기면 어떻게 해결할까? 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족 간의 뜨거운 감자가 될 수 있는 병원비 문제, 특히 이로 인한 가족 갈등을 어떻게 현명하게 해결할 수 있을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예상치 못한 질병이나 사고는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고 이때 발생하는 막대한 병원비는 단순히 경제적 문제를 넘어 가족 관계에 깊은 균열을 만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좌절하기엔 이릅니다. 분석과 해설 그리고 실제 사례를 통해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병원비 갈등은 대체로 몇 가지 핵심적인 원인에서 비롯됩니다. 첫째, 진료비 과다 청구입니다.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은 비용이 청구되었을 때 환자나 가족은 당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 보험 적용 문제입니다. 복잡한 보험 약관이나 제대로 된 정보 부족으로 인해 보험 적용이 되지 않아 환자 부담금이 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셋째, 의료 과실과 관련된 비용 문제입니다. 의료 과실로 인해 추가적인 치료가 필요해졌는데 이에 대한 책임 소재가 불분명할 때 갈등은 극대화됩니다. 넷째, 사전 설명 부족입니다. 치료 과정이나 예상 비용에 대한 충분한 설명 없이 진행된 후에 예상치 못한 금액이 청구될 경우 환자와 가족은 신뢰를 잃고 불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은 가족 구성원 개개인의 경제적 상황, 질병에 대한 이해도 그리고 서로에 대한 기대치와 맞물려 복잡한 갈등 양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병원비 갈등을 해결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우선 가장 먼저 시도해야 할 것은 병원과의 직접적인 상담입니다. 청구 내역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요구하고 혹시라도 잘못 청구된 부분은 없는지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이때 환자나 가족은 단순히 불만을 표출하기보다는 구체적인 내역을 토대로 이의를 제기하고 조정 가능성을 신중하게 협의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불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검사나 처치가 포함되어 있다면 이에 대한 근거를 명확히 요청하고 납득할 수 없는 부분에 대해서는 조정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의료비가 예상보다 높게 나왔을 경우 비급여 항목 중 조정 가능한 부분이 있는지 또는 분납이 가능한지 등을 병원 측과 논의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많은 병원들이 환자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다양한 제도를 운영하고 있으므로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병원과의 직접적인 해결이 어렵다면 보다 객관적인 중재기관의 도움을 받는 것을 고려해야 합니다. 대표적인 기관으로는 소비자보호센터가 있습니다. 소비자보호센터는 소비자의 권익을 보호하기 위해 다양한 분쟁 조정 서비스를 제공하며 병원비 갈등에 대해서도 상담과 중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들의 도움을 통해 병원과의 의견 차이를 조율하고 합리적인 해결책을 모색할 수 있습니다. 좀 더 전문적인 중재가 필요한 경우 의료분쟁조정중재원의 조정을 신청하는 것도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의료분쟁조정중재원은 의료 관련 분쟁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기관으로 의학적 지식과 법률적 지식을 갖춘 전문가들이 중립적인 입장에서 분쟁을 조정합니다. 이곳에서는 의료기록 분석, 전문가 의견 청취 등을 통해 사실관계를 명확히 하고 합리적인 합의를 이끌어낼 수 있도록 돕습니다. 조정 절차는 일반적인 소송에 비해 시간과 비용이 절약된다는 장점이 있어 가족 간의 갈등을 장기화시키지 않고 원만하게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든 노력에도 불구하고 갈등이 해결되지 않거나 의료 과실 등으로 인해 법적 책임 문제를 다투어야 할 경우에는 변호사와 상담하여 법적 조치를 고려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자신의 권리를 보호하고 정당한 배상을 요구하는 것은 중요한 절차입니다. 이 과정에서 필요한 서류나 증거 자료를 철저히 준비하는 것이 승패를 가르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외부 기관의 도움을 받는 것 외에도 가족 내부적으로 갈등을 예방하고 해결하기 위한 노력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소통입니다. 병원비 문제에 직면했을 때 각자의 입장과 우려를 솔직하게 털어놓고 경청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한 가족 구성원이 예상보다 많은 병원비에 대해 경제적 부담을 느끼고 있다면 이를 숨기기보다는 다른 가족 구성원들에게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함께 해결책을 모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해와 존중을 바탕으로 한 대화는 갈등을 해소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노력도 중요합니다. 병원비 문제로 가족 간 갈등이 생겼을 때 각자의 주장이 강하게 충돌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잠시 멈춰서서 상대방은 왜 그렇게 생각할까? 를 고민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환자의 입장에서 느끼는 고통과 불안감, 간병하는 가족의 피로와 희생, 그리고 병원비를 부담해야 하는 가족 구성원의 경제적 압박감 등 각자의 처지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갈등의 골을 메우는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노력은 객관적인 데이터 분석과 결합될 때 더욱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청구된 병원비 내역을 함께 검토하고 어떤 부분이 비급여 항목인지, 왜 이 비용이 발생했는지 등을 객관적으로 분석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혹시라도 과거에 유사한 질병으로 치료를 받았던 가족이 있다면 그 당시의 치료비와 비교 분석하여 객관적인 시각으로 문제를 파악할 수도 있습니다. 데이터 분석을 통한 문제 해결은 감정적인 대립을 줄이고 이성적인 판단을 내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볼까요? 김영애 씨 가족의 사례입니다. 70대 어머니가 갑작스러운 뇌졸중으로 쓰러져 장기간 병원 치료를 받게 되었습니다. 수술비와 입원비, 재활치료비까지 합쳐 엄청난 병원비가 발생했고 자녀들은 이 병원비 부담으로 인해 갈등에 휩싸였습니다. 큰아들은 자신에게 가장 큰 경제적 능력이 있으니 자신이 대부분 부담하겠다고 했지만 다른 형제들은 큰아들만 희생하는 것이 아니냐며 미안함과 함께 자신들도 어떻게든 보탬이 되고 싶다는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하지만 각자의 경제적 상황이 달랐기에 현실적인 부담에 대한 이견이 발생했습니다. 이때 김영애 씨 가족은 이견 조율 및 중재의 원칙을 적용했습니다. 우선 가족 회의를 열어 각자의 경제적 상황을 솔직하게 공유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치료비 내역을 함께 검토하며 급여, 비급여 항목을 분석하고 국민건강보험공단과 병원에 문의하여 지원받을 수 있는 제도는 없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어머니의 노인 장기 요양보험 등급을 확인하고 재활치료비 일부를 지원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각자의 형편에 맞춰 정기적으로 분담할 수 있는 금액을 정하고 큰아들이 나머지 부족분을 메우는 것으로 합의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단순히 돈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각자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상대방의 입장 이해를 바탕으로 한 합의였다는 점입니다. 큰아들은 물질적 지원을, 다른 형제들은 어머니의 간병과 병원, 동행 등의 비물질적 지원으로 각자의 역할을 나누어 부담을 덜었습니다. 결과적으로 김영희 씨 가족은 병원비로 인한 갈등을 잘 해결할 수 있었고 오히려 가족 간의 유대가 더욱 끈끈해지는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병원비 갈등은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니라 가족 간의 신뢰와 관계를 시험하는 중요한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단순히 한 가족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사회는 고령화가 심화되고 의료비 부담이 커지면서 이러한 갈등은 더욱 빈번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개인과 가족 차원에서의 노력뿐만 아니라 사회적 차원에서도 의료비 부담을 줄이고 갈등을 예방하기 위한 다양한 제도와 지원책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정부와 지방자치단체는 저소득층 의료비 지원 사업을 확대하고 중증 질환자에 대한 본인 부담 상한제를 더욱 강화하는 등 의료복지 시스템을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또한 의료기관은 환자와 가족에게 진료비 및 치료 과정에 대한 투명하고 충분한 사전 설명을 제공하는 의무를 강화해야 합니다. 사전 설명 부족은 불신을 낳고 갈등의 씨앗이 됩니다. 환자 동의를 얻기 위한 형식적인 설명이 아니라 환자와 가족이 충분히 이해하고 납득할 수 있도록 상세하고 친절한 설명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환자의 알 권리를 보장할 뿐만 아니라 향후 발생할 수 있는 의료 분쟁을 미연에 방지하는 효과도 가져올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병원비 갈등을 해결하고 가족 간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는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평소에 가족 간의 건강 문제나 경제적 상황에 대해 솔직하게 터놓고 이야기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각자의 건강보험 가입 내역이나 실비, 보험 등을 미리 확인하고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여 재정 계획을 세워두는 것도 현명한 방법입니다. 미리 준비하고 소통하는 가족은 어떤 어려운 상황이 닥쳐도 지혜롭게 헤쳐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병원비로 인한 가족 갈등은 결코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하지만 상대방의 입장 이해, 이견 조율 및 중재, 그리고 필요하다면 전문기관의 도움을 받는 과정을 통해 충분히 해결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문제가 발생했을 때 외면하거나 회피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해결 방안을 모색하려는 의지와 노력입니다. 이 비디오를 통해 많은 분들이 가족 간의 병원비 갈등을 현명하게 극복하고 더욱 단단한 가족 관계를 만들어 나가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